오늘 신광교회 처음 방문하시고 또 오랜만에 방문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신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의 큰 은혜의 역사가 임하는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속회관계 전도 축제 초청주일로 예배하고 있지만 오늘은 단지 초청되어 나오신 분들을 위한 예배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온 우리 모두를 위한 은혜의 자리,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이것은 단지 설교 제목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신가요? 예수님을 믿고 교회 다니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예수님을 아직 믿지 못하지만 열심히 나의 삶에 행복과 은혜를 있기를 바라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부단히 노력하며 애쓰시는 여러분들 안에 큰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질문을 하고 계신 것이고, 또 우리가 그 놀라운 은혜와 기쁨을 누리시길 원하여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초청하신 줄 믿습니다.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자녀들을 바라볼 때 부모가 행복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시험 점수를 잘 받아오거나 어떤 상을 받거나 그런 때도 부모로서 기쁨이 있고 또 감사가 있겠지만, 그 어떤 때보다 부모가 행복할 때는 자녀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입니다. 자녀들이 별것 아닌 거 가지고서도 서로 끼리륵 하면서 서로 웃고 재밌게 노는 모습, 그리고 작은 것에 감사하고 기쁨을 누리는 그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 부모의 마음은 너무 흡족하고 감사해서 먹지 않아도 배부르고 그 모습만 봐도 마음의 감사가 기쁨이 충만히 넘쳐흐르는 것, 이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오늘 꼭 하나님의 마음이 그와 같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초청되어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을 초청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섬기시면서 오늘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온 것은 그저 교회 다니는 사람을 한 명 더 늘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얻게 되는 진정한 행복과 은혜의 기쁨을 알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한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상수라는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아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이미 너무나 나이가 많은 분이신데, 그분이 강원도에 살다가 어린 시절 이 서울에 살던 그 큰아버지가 그에게 하나의 선물을 줬는데 노란 예쁜 고무신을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노란 고무신을 받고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아까워서 신지도 못하고 두 손을 들고서 고무신을 늘 바라보며 너무 행복해하는 아이. 그런데 어느 날 이 고무신에 먼지가 묻어가지고 그 먼지를 닦아내려고 개울가에 가서 이 고무신을 닦다가 미처 살짝 놓쳐버려가지고 고무신 한쪽이 물가에 이렇게 떠내려가는 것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대로 갔다가는 아빠 엄마한테 혼나겠다. 그리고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고무신 신지도 못하고 늘 들고 다녔는데. 그래서 냇가를 찾아서 따라서 그 고무신 한 짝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냇가를 쭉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작은 냇가였던 그 냇가가 점점 물이 불어나고 강이 되고 더 큰 강이 되고 그렇게 강 따라가다가 결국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결국 가족과 생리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나가게 되었어요. TV에서 이산가족 찾기라는 프로그램이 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겪었던 그 일들, 엄마 아빠를 이렇게 떠나보내고 가족과 생리이별하고 가진 고생을 했던 수십 년의 생활, 그 어려웠던 삶을 나누는데 마침 그 장면을 그의 형님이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님과 그 상수라는 그 벌써 노년이 된 그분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과 만나고 나 보니까 이미 사랑하는 어머니는 아들을 잃어버린 것 때문에 상심을 하다가 몇 해 안 되고서는 금방 소천하게 되고, 아버지는 생전에 살아계시긴 한데 치매가 걸리셔서 그 아들도 알아보지 못하는 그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 분이 얼마나 마음에 또 낙심이 됐는지 그 사랑하는 가족을 만난 것도 기쁨이지만 자신의 지난 수십 년의 생활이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슬퍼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TV를 통해서 방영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또 이곳에 오늘 처음 나오신 모든 분들, 우리가 마치 이 상수와 같은 분처럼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 행복한 삶을 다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공부도 해보고 돈도 벌어보고 좋은 직장에도 들어가 보고 또 내가 이룰 수 있는 또 높은 자리로까지 나아가 보기도 하고, 그런데 막상 그곳에 가보니 내게 만족과 기쁨을 주는 것이 없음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노력했는데 막상 내 곁에는 사랑하는 이들은 다 떠나가고 정말 나에게 만족과 기쁨을 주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채로 그렇게 막막하게 삶을 살고 있는 많은 분들을 우리는 보았던 것이죠.
오늘 이 이야기를 우리가 웃고 넘길 수 없는 것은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이와 같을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 왕이라는 사람입니다. 솔로몬 왕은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도 아마 한 번씩은 이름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솔로몬의 재판이라는 이름으로 아마 들어보셨을 것인데, 그만큼 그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이끌어갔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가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실히 믿음 가운데 서 있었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목표는 오로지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유명해지고 명예를 얻는 것, 그 목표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떠나고 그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서지 못했던 것이 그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많은 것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지막에 그 인생의 노년에 고백한 것이 전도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세상의 모든 부귀와 명예를 다 가져왔는데 만족을 줄 수 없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이것이 그의 고백이었던 것이죠. 연세대 철학과 교수이신 김영석 교수님, 무려 나이가 현재 105세이십니다. 놀랍죠? 105세가 되신 김영석 교수님, 그가 100세가 되었을 때 책을 한 권 지었는데 100년을 살아보니라는 책입니다. 누구나 지을 수 있는 책이 아니죠. 100년을 살아본 사람만 지을 수 있는 책입니다. 이 교수로, 연세대 철학과 교수로 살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신 거예요. 세상에서 내놓으라는 사람들을 만나고 돈을 많이 번 사람, 명예를 많이 가진 사람, 성공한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렇게 100년을 시대가 몇 번이 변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책에 보니까 부를 가진 이도 명예를 권력을 가진 이도 많이 만나보았으나 진정으로 행복하지는 않았습니다. 부자나 권력자들이 결국은 불행으로 끝을 맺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것이 100년을 살아본 결론입니다. 아무리 부를 많이 가져도 명예를 많이 가져도 행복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그가 100년을 살아보니까 알겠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이유를 나름대로 생각해냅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정말 좋은 가정에서 태어났으면 지금보다 더 행복할 텐데, 내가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내가 그 사람을 놓치지 않았으면 내가 지금보다 더 행복했을 텐데라고 후회하고 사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그런가요? 우리가 돈을 못 벌어서, 아니면 그 성공의 길을 놓쳐서, 아니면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 사람을 놓쳐서 우리가 지금 행복하지 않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교회에 처음 오시면 10주 양육이라는 것을 합니다. 그 책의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오늘 설교 제목과 똑같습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입니다. 이 책의 제목을 양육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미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 중에서 이 양육을 들으면서 처음 이 책을 접하면서 당황해합니다. 내가 이미 교회를 다녔는데 직분도 있는데 오랜 신앙생활 했는데 나한테 이런 양육을 하는 것이 맞나? 처음에는 그렇게 여깁니다. 그런데 이 책을 한과 한과 나누면서 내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오랜 신앙생활을 했지만 내가 예수님을 안다라고 여겼지만 진짜 믿음 생활을 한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이, 이 은혜의 자리가 단지 오늘 초청되어 나오신 분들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자리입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가? 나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넘치나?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초청하여 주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이 기쁨의 찬양을 부르는 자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3편을 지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오늘 1편 1절에 고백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을 보면 부족함이 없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많은 형제가 지닌 가정, 그런데 가정에서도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왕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서 죽을 위기를 수없이 겪었습니다. 적군으로 도망치기도 하고 광야에서 동굴 속에 숨어 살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내가 지금 과거에 이런 삶을 살았고 현재도 정말 비참한 지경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의 눈을 주셔서 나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구나. 왜죠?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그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4절과 6절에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이 광야 한복판에서 부른 다윗의 노래입니다. 여전히 어려움이 있고 그의 상황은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가장 큰 기쁨이요 은혜의 고백인 것을 그는 알고 고백하는 자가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진정한 행복, 은혜의 기쁨을 여러분들도 함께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함께 기도했고 오늘 이 은혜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그 비결은 무엇인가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이제 믿겠습니다 고백하고 주님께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한 중년의 남자 성도님, 그분이 교회에 나와서 10주간의 양육을 듣는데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가 정말 공고한 삶을 살았는데 열심히 애쓰고 노력해서 세상에서 성공도 하고 많은 또 재물도 얻고 또 많은 사람의 존경도 받는, 그런데 마음에 공고함이 있는 거예요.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전도를 받고 교회에 나왔는데 여전히 그의 생각으로는, 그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믿음에 대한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알겠지만 믿어지지 않는. 그래서 마지막 세례 받기 전에 저와 만나서 세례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늘의 백성이 됨을 그렇게 나눴습니다. 근데 그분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믿기만 하면, 입술에 고백만 하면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맞나요? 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성도님. 우리가 착한 일을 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어떤 공로로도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갑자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리고서 믿겠습니다 고백합니다. 이 단순한 믿음, 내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믿기만 하면 내게 생명의 은혜가 부어진다라는 것이 믿어지는 역사가 그 순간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살아가는 모든 분들 안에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람들 보기에 우리 삶이 때로는 공고해 보이기도 하고, 누군가는 정말 사람들 보기에 정말 저 사람의 삶은 부러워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내면 안의 목소리입니다. 나는 진짜 행복한가? 나는 은혜의 기쁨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지금은 소천하셨는데 한 유명한 배우가 한 간증 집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면서 인맥도 많고 국민 배우로 불리고 돈, 인기, 명예도 있으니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생각했지만 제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나는 공황장애에 시달리고 불안하고 제 인생의 하늘은 잿빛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부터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게 되고 제 인생은 비로소 행복해졌습니다. 그때 내가 과거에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와 아쉬움이 있었지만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알고 진정한 행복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이것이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 사람을 부럽고 또 정말 그 사람처럼 살고 싶다라고 여겼지만 안에는 너무나 아픔과 상처가 가득하였지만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의 삶은 놀랍게 변화가 되게 되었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안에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아픔이 있으십니까? 어떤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주 안에 모든 것이 다 회복하고 치유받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한 번은 한 성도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귀한 헌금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헌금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가슴 아픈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10년 전에 그 성도님의 딸이 갑작스럽게 소천하게 된 거예요. 20대 초반 너무나 밝고 명랑하고 또 믿음도 좋았던 정말 헌신적이었던 딸인데 병도 없었는데 갑작스러운 병으로 그가 병이 급격하게 진행돼서 갑자기 죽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딸을 그렇게 갑자기 잃은 엄마의 마음이 어떤가요? 다 무너지게 됐습니다. 믿음 생활을 했던 분이었는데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이 예배 드려도 또 교회 다녀도 전혀 기쁨이 되지 않았습니다. 깊은 수렁 어둠 같은 시간을 오랜 시간 동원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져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하는 딸이 정말 하늘의 영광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 진정 믿어지고, 그리고 그분 안에 예수님이 진정 행복과 기쁨의 이유가 되셨습니다. 그 마음의 상처가 조금씩 조금씩 아물어졌어요. 그 장례를 치르고 남은 재정을 그 상처와 함께 마음속에 묻어두고 있었습니다. 좀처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장례를 치르고 남은 돈인데 그 사랑하는 딸을 가슴에 묻은 것처럼 그 돈을 그냥 저 구석에 처박아 두고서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의 상처를 회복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드리기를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튀르키예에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당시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튀르키예 선교를 다녀온 것을 그분이 기억하시고 튀르키예에 계신 선교사님에게 그 재정을 보내서 그 땅에 지금 어려움 당한 이들을 돕는 일에 사용해 달라고 그분이 귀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랑하는 딸을 잃은 그 아픔, 그 절망, 그 슬픔, 누가 그 아픔을 알 수 있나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마음을 하나하나 회복시켜 주시고 그 깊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를 다시 고백할 수 있는 자로 세워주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토록 놀랍구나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사랑하는 분들 안에 그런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 행복한 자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더욱 알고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한번 교회를 방문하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들 가급적 우리 교회 나와서 매주일 예배 드리시길 원하시고, 또 거리가 너무 멀어서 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집 근처에 있는 좋은 교회를 꼭 소개받으셔서 매주일 예배 드리시면서 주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의 역사가 어떠한지를 꼭 경험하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 일의 증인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많은 분들을 초청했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사명인가요? 내가 진짜 행복한 자로 우리 오늘 초청한 자 앞에 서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초청했는데 오늘 말씀 들었는데, 아니 나를 초청해 놓고서 아니 당신은 왜 이렇게 불안해해요? 염려해요? 왜 이렇게 근심이 많아요? 이러면 되겠나요? 그렇지 않죠. 1년이 지나고 2년 지났는데 계속 진짜 놀라운 거예요. 아니 어쩜 저렇게 행복해 할까? 어쩜 이렇게 기쁨이 넘칠까? 이것이 우리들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게 축복합니다. 그런 은혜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서 정말 귀중한 시간을 잠깐 갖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자막에 짧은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이 고백을 한번 입술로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정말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입술의 고백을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이 고백을 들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억지로 하지 않으시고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꼭 옆 사람이 들을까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자막을 보시면서 한 구절 한 구절 우리 모두가 오늘 교회 이미 다니셨던 분들까지도 함께 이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모르고 방황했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제 인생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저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님, 지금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구원자가 되어 주십시오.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에 오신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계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귀한 은혜의 자리에 함께 나오시고 하나님 입술을 벌려 주의 자녀됨을 고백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분들, 하나님 오늘 입술을 열지 못했지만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문을 열어가신 주님, 하나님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특별한 은혜를 더 경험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진정 행복한 자리로 초청하여 주셔서 기쁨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은혜의 자리로 오늘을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 이미 다니셨던 분이나 오늘 처음 나오신 분이나 하나님 모든 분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충만히 더하여 주셔서 이제부터 정말 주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행복과 기쁨과 충만한 은혜가 넘쳐나는 삶으로 더욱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더욱 열어주시사 가정의 화평과 기쁨과 생명의 역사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개인의 삶에서 날마다 주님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고 찾아오시는 주님의 사랑의 고백, 주님의 귀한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이들 될 수 있도록 이끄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쁨과 충만한 은혜 가운데 더욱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이 받으실 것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서로를 다시 한번 축복하며 찬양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찬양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만한 찬양인데 이 축복의 찬양 부를 때 표정은 어때야 될까요? 찡그리면 안 되겠죠? 밝은 미소를 지으면서 우리 처음 본 분들 있겠지만 옆에 분들을 향해서 정말 축복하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우리 찬양 두 손을 쭉 뻗고 찬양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앞을 보지 마시고 옆을 바라보시고 뒤를 바라보시면서 기쁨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눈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 태초부터 시작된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 우리 다시 한번 뒤를 돌아보면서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우리 마지막으로 아까처럼 하트를 뿅뿅 날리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모든 이들 위해, 그 가정과 지역, 기업과 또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